방귀 냄새로 알 수 있는 대장암 신호. 방귀에서 썩은 고기 냄새 나면 대장암입니다. 즉시 검사 받으세요. 소화기내과 의사가 말했어요. 대장암 환자 방귀 냄새는 특별해요. 일반 방귀 냄새랑 완전 달라요. 제가 아는 육십팔 세 할아버지도 방귀 냄새가 이상해서 병원 갔더니 대장암 이기였어요. 방귀 냄새가 조기 발견 신호래요. 여러분 방귀 냄새는 어때요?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 지키는 정보 계속 보실 수 있어요. 위험한 방귀 냄새 세 가지. 일. 썩은 고기 냄새 대장에 종양 있어요. 피 썩는 냄새예요. 이. 지독한 계란 썩은 냄새 피 섞인 변 대장암 거의 확정. 삼. 평소보다 십 배 심한 냄새 장출혈 의심. 방귀는 장 건강 바로미터예요. 냄새 변했으면 위험해요. 이런 냄새 나면 당장 대장 내시경 받으세요. 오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필수예요. 변에 피 섞여 나오면 응급이에요. 하루라도 빨리 가세요. 대장암은 일기에 발견하면 구십오 퍼센트 완치돼요. 삼 기 넘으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방귀 냄새 무시하지 마세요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.